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후반기 레이스가 시작이고요. 지구 순위를 보시면 다저스가 승률 5할은 유지를 하고 있는데 지구 4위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고 와일드 카드에서는 5위입니다. 콜로라도 샌디에고, 애틀란타 브레이브스 이런 팀들을 제껴줘야 그나마 이제 와일드 카드로라도 가을야구에 출전을 할수 있는 좀 약간 힘든 상황이긴 합니다 지금. 자 후반기 첫번째 시리즈는 샌프란시스코 상대입니다 후반기 첫 경기를 연장 10회말 끝내기 승리로 장식하는 다졌습니다 3대2 패배 초반에 그 실투가 홈런 두방으로 연결된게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연장 15회 가서 이겼어요 연장 15회까지 가서 6대4 승리 4차전도 연장까지 가서 6대1 패배 이렇게 해서 샌프란시스코 4연전은 2승 2패로 끝납니다 자 오늘부터는 워싱턴 내셔널스랑 3연전인데 3경기 모두 1 0입니다 워싱턴 상대 1차전을 또 패배를 했고 5경기 했는데 연장 승부가 네 번째예요. 자 2차전은 8대 5 승리 플레이 오브 더 게임 이정우선수구요 김광현 선수 승리 투수. 3차전 10대 2로 대패를 당하면서 워싱턴한테 루징 시리즈. 자 오늘부터는 콜로라도랑 4연전인데 지금 콜로라도랑 반경기 차이까지 따라붙었구요 오늘 이기면 지구 3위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선발 매치업이 지난번 영상에서 보셨던 12대11 그 끝내기 패배 포스 필드 대처콜로라도 입장에선 대첩이죠 아 지금 그 매치업이랑 똑같아요 우리 선발 고용표고 이쪽 선발이 카일 프리랜드 복수를 위해서 이 경기를 지금 픽을 했습니다 이정우 선수부터 시작이고요 going back on this one 워낙 지난번에 붙었을 때 이제 전준우 선수가 홈런 2개의 오타점이었는데 어, 코디 벨린저가 홈런 3개의 끝내기까지 치면서 경기가 콜로라도로 넘어갔었는데 전준우 가보자 투하우 아 아, 잡지 말어라 아우! 자, 1회 3점 원표. 자, 고용표 선수. 내가 직접 하면 좀 털리는데 심일 돌리면은 굉장히 잘 던져요. 자, 지금 오늘 10승 도전이구요. 좋아. 자, 원하우. 아! 자, 아, 지금 실패될 뻔 했었고. 자, 스우스와우잘 잡고, 안타나 허용했는데. 4번 CJ 쿵. 어! 오! 야, 달리는 줄 몰랐어. <끝> a 아. 30점 내주고요. 경기 초반부터 분위기가 너무 안 좋은데. <끝> 김혜성 빨리 어우 이렇게 <laughs> 야왜 송구를 안해 <laughs> 야 어디까지 가서 송구하니 2사1 3루와아 삼진 1실점 한게 너무 안타깝네 그죠 투아우잘 잡아놓고 자 2회초는 이대호 선수부터 아아 가지 아, 이거 뭐고 네, 박병호 뿌아뻗어뻐어 뿌려 끝나. 그렇다, 자1대1 동점 오지원 선수로 홈런 잘 나오네. 네. 자, 시즌 16호 구요. 자, 2회에 터져나온 초단타가 쏠로고자 2회만 야 코디벨 린더 성적 1할 2통 막 이래? 홈런 11개? 저 중에 세개를 우리랑 할때한 경기에 친거아니야 얘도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얘 뭐냐 너 어어어어 어 베이지 잘못 눌렀어 호 아아 어 그래 와

아, 2대 1입니다. 검수 내면 돼 우리도. 3회 초는 강민호 선수부터. 야, 완전 실투 서체. 쭉쭉쭉. 그로스 야, 우리도 솔로또두방2대2동전 시즌 7호. 아, 지금은 서클 체인지업이 한 가운데 몰렸어요, 그냥. 자 9번 김혜성으꼭 어, 떨어져 그렇지 자정우 이야 아아 큰일 날 아, 뻔했다 뛰었으면 더블아웃인데 자1 4 1루에서 전준우 왔다 아아 싸움 자2 4 2 1에서 나성범 선수 야 라이너 자2 4 1 2로2 4 1 2 루에 2대5큰거한 방이면 큰 거! 아... 안 뻗어? 쭉쭉쭉 어우 나이스 난리 났다 계속 달려 <laughs> 야 지금 뉴스 누구야? 4대 2역전 아니, 너무 천천히 쫓아간 거아닌가 저런 거. 이 3회말 이제는 실점하지 맙시다. 주만해. 어또 몰렸어. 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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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아이고. 오. 아이고. <laughs> 자, 투 h a 아이, 좋아 그렇지 자, t 에는무실점 넘어갑니다. 자, 서웨초 오지완 선수부터 쫙공전한타나이스다무사 1루에서 흑경리. 어? 이 부자가 사라졌고 어, 얘, 또저래또저래 또 저래. 랜덤 벨트구나. 그게 왜 저러지? 이거 전문 외야수가 아니라서 저러는 건가? 오늘 큰 도움을 많이 주시는데요, 저기서. 자, 박미로 선수. 아, 이건 중견 스플라이. 왔다. 그격수 당 아, 사회초 우리 무득점. 사회말 코디 벨린저부터 이기는 것도 이기는 건데 코디 벨린저를 홀로를 시키지 맙시다. 안타 맞지 말고. 아두 번째 타석도 범타 처리. 혹시 지난번은 그냥 운이었어? 한번넘 경기한 날은 자, 이런 식으로 입을 놀리면 안, 안 되는데 참을 수가 없어. 아이~ 몰렸다. 한점차 경기. 말도 안 되는 선수들한테 자꾸 흔들어 맞는 아, 3실점점이다. 아, 이제 정신 차려야 된다. 이거. 아~ 수력 98짜리 게리 템슨이 출루를 했고요. 아아! 나이스~ 검사리다. <laughs> 아, 사립 쌍 나이스. 자, 이제 5회 초 이정우 선수부터 리... 아! Right side, first... yeah. 자, 오늘 우리 now. 1, 2번이 다 출루를 못하고 있네요 이정우 선수, 전준우 선수 yeah. 오 쳤다 아중간 완전히 갈랐고 전준우 선수 2루까지 1, 사 2루 득점권에서 나선 거 yeah. 이거 돌아? 돌아요? 돌아? 자, 추가 득점 5대 3, 다시 5. 2점 차. 자, 여기서 이대호 선수, 자, 오늘 역전 2타점2 루타의 주인공이고요 아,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중견수 거의 정면, 과우 박병호 선수도 오늘 안타가 없네요. 와와 와. 진짜 퍼펙트 타구인데! 야, 글러브를, 어, 그 방향으로 해서 그, 그타구를 잡는다고? 말이 되냐, 그게? 오해 말입니다. 야, 한루탄골 어우, 또 물렸어. 어우, 못 잡았어. 단타로 <laughs> 막은 게 다행이다. 자, 아, 아, 여기서 아, CJ 크롬. 와, 오늘 2타주 2한타 응. 한다. 양의지 아 강민호구나. <웃음> 나이스. <laughs> 어, 미안해, 요 강민호 선수. 나도 모르게 양희지 선수를 외쳤네. 됐다. 5회 3명으로 마무리. 콜로라도 두 번째 투수 지넬슨 라매시 올라옵니다. 우리는 오지환 선수부어 아, 안 뻗지. 아, 자, 여기서 허경민 선수. 쭉. 아, 야, 오. 아 지금 방금 전 이제 도루 저지 하나 해가지고 기분 좋은 상태거든요. 오늘 홈런도 치시고 강민호 선수. 으이! 야, 갈랐스다 그렇지. 아잠깐 여기서 좀 이른 감이 있지만 대주자 들어갑니다. 2루에 김도영. 야, 대주자 기가 막혔다. 들어오세요. 추가 득점 나이스 6대3 여기서 이종우 안타 하나 칠때 됐어 야 됐다 무조건 뛰어라 김에서오 어, 갔어 8대3 야 오늘은 안 찍었지 설마 야, 이종우 선수 시즌 20호고요 지난번에 투어스필드 대첩을 당할 당시에 8대4로 이제 앞서가다가 끝내기 패드를 한 거였거든요 지금 8대3이네 자, 호세 우레냐 선수로 투수가 바뀌었고요. 내가 얘 공을 에이미 와튼이 할때좀잘못 쳤던 기억이 있는데 호세 우레냐. 알치네. 더회 공격이 우리 안 끝나는데요, 지금. 아, 당포이다헬대삼으로 5점 앞서갑니다. 자, 6회말 라이언 맥맨부터. 어이. 걸려 들었옵 오늘 아 오늘 우리 팀에 큰 도움 큰 웃음 주신 랜덤 벨트. 나이스 t the s 아, 디 벨린저다. 좋아. 벨린저 오늘은 3타두 보한타. 늦의3자범퇴로 네, 막았고요. 자, 이대오 선수부터 시작합니다. 오야. 아, 나이스 이데요. 선두타자 출루 성공이고 s 타 s 은 박병호 n on b 달려봐 려봐봐 그렇지 야, 10점 a 웠어 10대3 박병호 선수는 시즌 1 6 a 오늘 n on base. So, a man on base. So, t 아 i s one. Oh, t h 그렇지 난리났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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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Oh, coming home. Now a relay t 홈까지나 있을. 1 1대 삼. 네 번째 추수가 올라왔고 이 애쉬턴 구도라는 선수한테 연장에서 이 선수를 못 털면서 우리가 끈기 태도를 당했었거든요. 와 아직까지 평균자책점 제로네. 무사 이로에 양의지 대수비로 들어와서 오늘 첫타석입니다 아떠들지 말고 칠 걸. 자, 1, e s 루까지 1, 2 3루 김혜성. 슈아, 나이스. 자, 12대 3. 그만할까요? 7회 공격까지만 하고 위에는시무를 돌립시다. 끝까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이거 봐. 떠들면서 쳐도 없는 건 이정우 선수 트럼프 십사 대아지 경기가 급 싱거워지고 있죠. 어, 이정우 선수 오늘 두 개째 홈런이고요. 어, 아니 그 그러니까 쟤를 지난번에 이렇게 털었어야 되는데. 어. 아. 이렇게 쉬운데 12대11을 왜 진거야 그날은 야 포스필드 대첩 오늘 복수전이었는데 확실히 복수를 해주긴 한것 같아요 14대3 승리고요 야 근데 이게 4연전인데 1차전 이긴거고 나머지 경기들이 문제인데 지금 이한 경기 이기면서 이제 콜로라도 위로 우리는 올라갔습니다 지구 3위가 됐어요 2차전 7대4로 역전승합니다 오승환 선수가 9원승을 얻었고요 3차전은 0공패를 당했어요 4대0으로 졌고요 아, 마지막 4차전을 1회에만 6실점 하면서 8대4 패배 결국은 시리즈가 2승 2패로 허무하게 끝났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샌프란시스코 상대 4연전인데 4경기 모두 힘을 돌립니다 자, 1차전 샌프란시스코가 3대2로 한점차 승리. 샌프란시스코한테 2차전도 11대2 대패. 3차전은 3대2 한점차 아슬아슬 승리. 오우석 선수가 털렸어요. 연장 1 0회 그래서 샌프란시스코 4연전에서 1승 3패. 유징 시리즈. 자, 다저스가 후반기 들어와서 좀 힘을 내줬으면 했는데 너무 많은 경기들을 계속 지고 있고요 오늘 이게 마지막 시리즈인데 지금 지고 1위까지 치고 올라간 샌디에고랑 3연전입니다 그중에 1차전 경기 김광현 선수 선발인데 이거 폴타임 경기 김광현 선수는 현재 3.04 평균 자책점에 7승 7패 주릭슨 프로파부터 시작합니다 후구에 이루 땅볼 온아웃 김하성 선수 에헤이 왜 이러실까 포아 매니마 차도 와 이종우 선수 achieve. 이거를 잡을 수가 있다 나이스 공 3개로 1회 초 마무리 마이크. 자 오늘 샌디에고 선발은 다르비슈 아마 1선발일 거예요 다르비슈 선수가 자, 이종우 선수부터 시작합니다 모자. 내가 이제 문제는 다르비슈 선수의 커터 타이밍을 굉장히 못 맞춘다는 게 단점인데 아이고 이 투구를 너무 잘 쳤네 호구의 <laughs> <laughs> 리드포 <리듀포물>, 홈런, <laughs> 이정우 일대영 앞서갑니다. 호구 너못 뭐 던진 거죠? 바레비치 선수. 직구였나 그냥? 아 커터였어? <laughs> 야 사람이 커터 타이밍 내가 잘못 맞춘다고 했는데 퍼펙트로 쳐버리면 어떡 하냐 이거로. 아이고 야. 아. 아이고. 바보 우리어서 바보. 바볼. 스파레 어, 김하성 나이스 수비. 아이고. 불인데. 리도 폼런까지는 좋았는데 그다음 타자들이 지금 다 제대로 대응을 못 했어요. 다르비 주선수한테. 2이초 좋다. 빨리 c h a 아, 멀리 간다. 박건우. 이거를 아, 아, 나이스. 인, 어? 어? 아, 아, 이거. 이거. 어, 야. 아, 와, 이 c a n 간다고? 와, 말도 안 돼. 아웃. 아 시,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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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o t 다 아, 프로 c o 스야 너무 오바였어 그거는. 어쨌든 무실점. 자 2회 말은 박병호 선수부터. 야, 2회도 리드 폼런이요 <laughs> 야, 2이닝 연속 초구에 어쨌든 선두타자 초구 2이닝 연속. 야, 이거 몸쪽 높은는거 오는 걸잘 쳤네요, 그죠? 3회 초. 아잇. 아, 나이스, 수비. 아오. 아이고! 아이고. 와우! 야, 오늘 플레이가 좀되는데 그래도 지금. 아, 아 <laughs> 발빠른 주자가 나갔습니다 2사 2유지만 트이이루 정면 저 3이닝 무실점. 3회 말은 김혜성 선수부터. 우와! 그윙고 역시 한 박자 죽이고 치면 타이밍이 맞아. 커이여기서 이정우. 이 야! 아, 아이 고시이 이정우 선수 성장. 에이. 3회는 무득점. 사회초 샌디에고 홈겨 김하성 선수부터 시작합니다. 어, 아, 초구에 이루 땅볼. 진짜 초구 좋아하네. 매니 마차도 그렇지 삼진 어허, 도도나도 초구. 4회, 3자 범퇴 아니, 분위기 굉장히 좋은데, 지금. 우리가 점수를 한두 점만 더 내면 될것 같아요. 으 야, 진짜 잘 쳤는데. <laughs> 야, 지금 1회, 2회, 4회. 선두타가 솔로코. 아, 요번엔 최정입니다. 3대형 솔로코 대방으로 삼득점. 아니, 다루비치 선수 공 힐을 칠만한데, 지금? 5회 초 아... 실투 결국에 한가운데 전도타자 툴루를 시켰고요 이때야 일단 1루 주자부터 아... 경살은 안되고 몸 쪽에 스플리터 한번 뾰로롱 야! 극병호야! 아... 야 이거 1루 이게 경살이 돼야 되는데 공을 한번 더 줍는 바람에 화자만 아웃 당하고 오! 주환! 아! 아 <놀람> 여기서 실점, 여기서 실점. <놀람> 언제나 하위 타선한테 약해. 좋아김혜성이 아, 아 우... 잡아내면서 3아웃. 5회 <놀람> 초에 결국 1실점을 했고요. 5회말은 오지환 선수부터. 쫙! <놀람> <주어! 놀람> <놀람> <놀람> 아 설마. 아, <놀람> 야, 5회 선두타자도 솔로포. 아, 약간 3회 선두타자 누구였니? 계속 쳤어야 되는데. 1회 2회, 4회 5회 선두타자가 솔로포를 쳐내면서 아득점수. <laughs> 너무 웃긴데, 이거. 와아 인미류관 완전히 뺐구요. 2 4 1로 이야! 와, 갈라스다. 아, 이거 홈까지 들어오겠는데.

야 추가 득점 5대1 절묘하게 3루수 키를 넘기면 오늘 타격이 좀 되는데 그죠? 아, 스트레이트 볼레. 어, 스트레이트 볼넷 1사 말루가 됐고 오늘 말루 찬스는 처음 오는 것 같은데 여기서 양의지. 아이씨 이거 올수 있나? 되나 이거? 오 나이스 스생 플라이 7대1 2사 1루로에서 박건우. 우아 걸렸어 어어 아이 뭔가요 김하성 선수 이 중요한 시점에 김하성 선수가 어렵게 잡았는데 2루 승구가 빗나가면서 볼 세이프 쭈아 에이구야 여기서 점수를 뽑았으면 완전히 무너지는 건데 자6택 아, 초고요 아니야 오 다행이다 실수될 뻔했는데 자원어 아, 어쩜 좋으요 어쩜 이렇게, 투, 투타 불균형도 아니고, 직접 심율 불, 불균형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어우, 선상수비나, 있어. 자, 6회도 굉장히 간단한게 3자범 퇴 6회 말이고요 근데 이 정도 점수 차면은 심율을 가도 되지 않을까? <laughs> 너무, 너무 까불어요. 얘들 실수가 너무 많아. 한 공대 몰리는 공이 너무 편안하게 지금 타격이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루에서 팔라라1-4 2루. 아. 아, 자 나성범. 아 나성범 선수가 오늘 안타가 없네. 우리 7점 차 나면 인간적으로 심을 돌리기로 합시다. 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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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못 잡아. 방송도 아, 많다 하나만 치자니까 무슨 풍물을 쳐? 9대1 네. 아니 오늘 풀타임 경기가 두 경기가 다 이렇게 좀심겁고 좀 그러네요. 아 지난번 방송처럼 이렇게 손에 땀을 주게 하는 12대1 1 이런 경기가 좀 나와야 돼. 아 어, 여기는 뭔가 이름이 되게 크리스마스 같은 선수가 나왔어요. 여기서부터는 심을 갑시다. 심해. <laughs> 힘을 돌리자마자 크로넨워스한테 폴런. 9대3 아니. 자, 파레. 이리타 맞고. 어? 9대 4. 이러니까 맨날 힘을 돌리면 내가 지지. 자, 우승환 선수 나와서 또 홈런 맞고. 9대1서부터 힘을 돌렸는데 9대5 승리를 합니다. 자, 이래서 샌디에고 상대 1차전 승리합니다. 자, 이제 남은 두 경기 심율 가면 되는데 와 2차전 5대3으로 이기다가 9회 초에 3실점 고우석 선수가 털리면서 역전패를 당했고요 시리즈 1승 1패가 됩니다 아, 간신히 이긴다 간신히 9회 말에 동점 만들고 10회 말에 끝내기 샌디에고랑 3연전에서는 그래도 위닝 시리즈 가져갑니다 다행히 아 그래서 오늘 아 이게 너무 졌는데, 18경기를 했는데, 8승 1 0패 승패 맞은 마이너스 2가 되면서, 5할승률 밑으로 떨어졌고요. 지구 4위, 음에 와일드카드에서 5위였었는데, 이제 6위로 떨어졌고, 조금 더 힘들어졌어요. 그래 오늘 영상에서는 풀타임 경기에서 타격이 잘 터지고, 수비에선잘 맞고 해서, 경기 내용은 좋았던 것 같은데, 아, 이게 또 심을 돌린 거에서 너무 많이 치는 바람에, 가을야구와 살짝 또 조금 멀어진 다저스가 됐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편집된 영상 유튜브 올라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 다음 영상으로 최대한 빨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